방울복랑금을 한번 키워봤는데 죽여가지고 이제 지난번에 럭셔리 다육 영상을 보고서 제가 구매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이거 푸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되도록 빨리 풀어볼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떤 상품이 왔을지 너무 기대가 되네요. 제가 이렇게 택배로 다육이 받아보는 건 두 번째거든요. 항상 농장에 가서 눈으로 보고 구입을 했었는데 지난번에 한번 그렇게 택배로 받아봤는데 나름 만족하게 됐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자신감을 가지고 또 택배로 한번 시켜봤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한번 같이 봐볼게요. 네. 어떤 아이가 왔나? 어머, 입장수가 너무 많은데요? 제가 산 가격에 비하면 상품이 너무 좋아요. 8장 기준으로 보내주신다고 했는데 자구까지 있고, 아우, 대만족이네요. 정말 감사하네요. 잠깐 기다려보세요. 제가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 또 하나 더 마저 열어볼게요. 어머, 너무 기분이 좋다. 자, 마저 한번 열어볼게요. 복랑금을 한번 살펴볼게요. 아우, 기대가 너무 되는데요. 자, 요즘에 날씨가 좀 풀려서 이렇게 그렇게 많이 춥진 않았는데 너무 단도리를 잘 하셔가지고, 어머, 근데 얘는 잎장이 하나가 깨졌어요. 찢어졌어요. 아, 예뻐요. 그래도 진짜 제가 두 번째 택배 받는 건데, 너무 잘 고른 것 같아요. 아, 예뻐요. 얘가 좀 더 잎장수가 많고 자구도 있고요. 아, 보세요. 너무 예쁘죠? 앞으로 이제 택배에 중독돼서 자꾸자꾸 시킬 것 같아요. 어떡해요? 아, 오늘 이렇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제가 오늘 첫 영상을 찍는 거라 사실 엄청 떨리고 이제 이렇게 제 손이 막 떨리는 것 같아요. 지금 보이시나요? 그런데 지금 그래도 주변에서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정말 크게 용기를 내고 도전을 해봤어요. 앞으로 소통하면서 서로 얘기도 나누고 이렇게 다육이로 맺어진 인연으로 또 좋은 얘기, 좋은 이웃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